와, 멋있다. 너 이름 뭐라고?
돌돌목.
돌돌목. 한자로 뭐야? 영양. 라벤더 가든이래. 올라가 볼까, 혜인아? 어?
나, 나 돌 올라가는 거 좋아하고.
어. 올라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저?
얼른 오세요. 이 아줌마도 오시네. 아줌마 고개 돌렸다. 가자. 야, 저 나무가 나중에 지금은 조그맣지만 커지면 진짜 멋있겠다, 여기. 다 올라왔군요. 와, 이렇게 보이는구나, 바다가. 와, 우와, 여기는 진도.
뭐야 너?
바람이 뭐 신비의 바닷길 가봅시다. 물이 빠지면 길이 생기는 거예요. 여보세요? 어디로 가십니까?
신비의 바닷길.
아, 그러세요? 여기 바닷길이 아니라 숲길인데, 숲길? 그지?
등산하는 거 같아.
등산 온 거 같지? 재밌는데? 여기 파도가 지금 얼른 있습니다. 이쪽에서 파도가 와.
이제 물이 많다.
올라오지? 물이 지금 빠지고 있는 거야.
물이 빠지면
이 물길이 저 섬까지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신비의 바닷길이잖아.
네?
지금 돌아오잖아.
지금 돼? 그게?
그러니까 물이 여기 젖었지, 물에.
어.
여기가 젖었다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 물이 빠진 거야?
어, 원래 이만큼 있었는데 이만큼 물이 빠진 거야, 이게 저기까지.
어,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만 빠지면 우리 이제 여기 지나갈 수 있다.
그렇지, 저거만 건너가면 되는 거지. 가봐. 오. 아빠는, 아빠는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꼭 홍해, 홍해, 홍해의 기적. 모세, 그래. 모세가 홍해의 기적을 이렇게 해서 계속 건너가고 있는 것 같아. 우와, 여기도 바닷물. 여기 길. 우와.
저기까지 쭉 연결돼?
어, 저 선까지 연결될 것 같은데?
어, 지나보네.
아까 에스컬레이터인가요?
계단입니다.
계단입니까?
네.
내려가 보세요, 한번. 아, 그렇군요. 김준도 한번 내려가 봐. 아, 그럼 올라옵니까? 네. 오, 오. 다시 올라오는군요. 자, 갑니다.
시작 눌러놔.
시작! <laughs> 쪼꾸미가 다리 벌렸다 이렇게 오고 있어, 멀리서.
아빠 다리니까 되는 거라니까.
아, 나 잠깐만, 나 카메라 울렁증 있나 봐.
<laughs> 다시 해봐. 어, 힘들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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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되게 힘들지?
어.
<laughs>
아니, 나 왜 카메라 앞에만 나도, 나도 해.
어, 아까 잘했는데, 그지?
아, 시작.
어, 도전. <laughs> 오, 된다, 된다. 조금 모아, 이제. 그렇지. 또 벌리고, 모으고. 그렇지. 된다, 된다. <laughs>
나도, 나도.